안녕하세요. 저는 늦은 나이지만 아들과 남편 모두 없이 살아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결심을 하고 나니 제가 잘한 게 맞는지 아직도 가끔은 후회가 되는 날도 있지만 그때로 돌아간다고 해도 저는 여전히 같은 선택을 할 것 같네요. 30년을 넘게 함께 살았던 가족도 잃었는데 이제 제가 누굴 믿고 살아갈 수 있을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네요. 저희 집은 엄청나게 행복하고 화목한 집안은 아니었지만 며느리가 들어오고 난 후로는 웃을 일도 많아지고 나름 평범하게 소소한 행복을 느끼며 살아왔어요. 며느리가 아들과 결혼하고 처음 맞는 명절에는 전날에 장까지 봐서 저희 집으로 왔더라고요. 며느리가 처음부터 싹싹하게 행동하는 건 알고 있었지만 먼저 이렇게까지 할 줄은 예상도 못했었기 때문에 저도 함께 음식을 하려고 하니 며느리가 자기가 다 하겠다면서 저는 쉬라고 주방에서 몰아내더라고요. 고맙긴 했지만 며느리도 사돈 때 귀한 딸인데 미안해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으니 아들과 며느리가 웃으면서 이런 날도 있어야 하지 않겠냐며 미안해하는 제 마음을 가볍게 해주었습니다. 엄마가 시집살이 시키는 것 같으면 내가 먼저 말릴 거예요. 오늘은 저희가 결혼하고 처음 맞이하는 명절이니까 저희가 다 준비할게요. 엄마는 마음 놓고 쉬고 있으세요. 아들의 너스레 저도 쉴 없이 웃음이 나서 그러겠다고 하고 거실에 앉아 TV를 보는데 덕분에 처음으로 시집 오고 나서 편한 명절을 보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며느리는 힘들 텐데도 밝은 표정으로 저에게 음식을 맛봐달라고 하기도 하고 아들도 그 모습에 기분이 좋은지 하루 종일 웃음소리가 집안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로 며느리는 집안 행사가 있을 때면 매번 먼저 나서서 힘든 일들을 도맡아 했습니다. 저는 그런 며느리가 기특하기도 하고 어디서 이런 복동이가 굴러 들어온 건지 참 고맙더라고요. 늘 붙임성 있게 다른 친척집 어르신들에게도 행동하다 보니 어딜 가도 아들은 색시를 잘 얻었다며 칭찬 일색이었습니다. 저도 물론 같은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아들에게 아내의 말을 잘 들으라며 신신당부를 몇 번이나 했습니다. 며느리 말을 들어서 나쁠 게 하나도 없으니 뭘 하든 간에 며느리와 상의하고 하라고 했었죠. 아들이 귀가 얇아서 어릴 적부터 주위 사람들 말에 잘 휘둘리기도 했고 학생 때는 질이 좋지 않은 아이들과 어울릴 뻔했다가 호되게 야단쳐서 겨우 정신을 차린 적도 몇 번 있었습니다.
그런 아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가슴을 쓸어내리며 학생일 때나 제 말을 듣지 나이가 들면 제 말을 들으려고 할까 걱정을 했었지만 며느리를 보고 있으니 그런 걱정이 조금 줄어들었어요. 남편은 늘 밖으로 나돌면서 집에서 살림만 하는 제가 뭘 알겠냐며 아들 때문에 제가 속이 문드러져 하소연을 해도 자식 교육은 집사람의 몫이라며 자기는 집에 신경 쓸 사람이 아니라 밖에서 큰 일을 하는 사람이라며 늘 사업을 하겠답시고 일을 벌였다가 망하기도 수차례였습니다. 제가 말려도 봤었지만 집에서 살림이 나는 사람이 뭘 알겠냐고 오히려 큰 소리만 돌아왔었죠. 그래서 아들에게 더 며느리의 말을 듣고 뭐든지 상의하라고 신신당부했습니다. 아들은 알겠다며 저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저를 안심시켜 주었어요. 며느리도 제가 아들에게 잔소리처럼 아내 말을 잘 들으라고 할 때면 자기가 먼저 나서서 알아서 할 테니 저는 걱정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 두 사람의 말을 믿고 둘이서 잘 사는 줄로만 알고 한동안 따로 연락도 주고받지 않았습니다. 신혼이니 둘만의 시간을 방해하고 싶지 않아서 그랬던 건데 며느리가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님, 잘 지내고 계세요? 언제 한번 들러야 하는데 시간이 계속 안 나네요. 몸도 건강하시죠? 그럼 난 멀쩡하니까 너네들이나 몸 잘 챙기고 다녀. 영수가 속 썩이는 건 없고 자기 아빠 닮아서 혼자 또 이상한 집 벌리고 다닐까봐 걱정이네. 그런 일 생기면 바로 나한테 말해주렴. 그런데 제가 걱정하는 투로 며느리에게 말하자 며느리는 한동안 답을 하지 않고 고민하는 듯 했습니다. 처음에는 통화 상태가 이상한가 싶어서 며느리를 재촉하니 한참을 답이 없다가 조심스러운 말투로 말을 꺼냈습니다. 사실 그게요, 어머님, 영수 씨가 요즘 사업을 한다고 난린데 제가 들어보니까 영 미덥지 못해서요. 말리긴 했는데 제 말도 제대로 안 듣고 계속 밀어붙이기만 해서요. 일단은 저한테 말을 해줬으니 제가 계속 말려볼게요. 남편이 한다는 사업이 뭔지 더 알아보고 정 안 될 것 같으면 그때 다시 말씀드릴게요. 괜히 말씀드려서 어머님 마음만 불편해지게 한 것 같네요. 죄송해요. 아니다. 그런 소리 말거라. 너 아니었으면 나도 감쪽같이 아무것도 몰랐을 테고 너만 속앓이 하는 것보다 낫지. 말해줘서 고마워. 그럼 네가 더 알아보고 영수도 못 말리겠다 싶으면 그때는 꼭 망설이지 말고 나한테 말해주렴. 알겠지?
며느리는 저에게 말하면서 마음이 약해진 건지 결국엔 자기 선에서 말해보겠다고 하는데 제 옛 모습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내심 아무렇지 않은 척 전화를 끊었지만 그 후로는 온통 걱정뿐이었습니다. 한참 아들을 키울 때 남편이 사업을 한다며 일까지 그만두고서 눈이 돌아가서는 제 말은 당연히 무시하고 집에 돈이 없어 아들이 제대로 먹지도 입지도 못하는 걸 보고서도 분명히 대박 날 거라며 호언장담하던 남편이 떠올랐어요. 그런 모습을 보며 도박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했었으니까요. 차라리 도박은 아예 불법이니 막을 수라도 있었지 사업은 정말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저도 남편의 기세등등한 모습에 혹시나 성공할까 기대감도 가졌었죠. 물론 단 한 번도 성공한 적은 없었지만요. 결국엔 남편도 현실을 깨닫고 트럭 운전사로 다시 일하기 시작했고, 저도 남편이 사업을 하겠다고 돈을 벌지 않을 때부터 해서 주방일이며 가정부까지 해볼 수 있는 일은 다 해가며 아들을 키운 것 같네요. 제가 그렇게 아둥바둥 살아온 걸 아들이 봤으니 아들은 아빠처럼 안 그럴 거라고 믿고 있었는데 역시 피는 못 속이는 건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며느리와 전화를 끊은 이후로 걱정이 물밀듯이 밀려와 며칠을 차마 누구한테 말은 못하고 있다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고민 끝에 신혼집인 아들네까지 찾아갔습니다. 찾아간 명분을 만들기 위해 아들이 좋아했던 반찬과 며느리가 잘 먹던 반찬들을 한가득해서 집을 찾아가서 초인종을 누르니 그제서야 제가 연락도 없이 찾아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집에는 며느리만 있었는데 문을 열어주는 데만 시간이 한참 걸리길래 저는 집에 아무도 없는 건가 해서 돌아가려는 찰나에 문이 열렸습니다. 며느리가 문을 열어주었는데 며느리의 다리가 이상하더라고요. 통이 넓은 긴 바지를 입고 있었는데 저에게 문을 열어주고 다시 걸어가는 모습을 보니 다리를 조금씩 절고 있었습니다. 제가 놀라서 다리를 걷어보라고 했더니 한쪽 다리가 부러졌는지 발목부터 허벅지까지 크게 깁스를 하고 있는 거였습니다. 제가 놀라서 어떻게 된 일이냐고 하니 운동 삼아 계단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내려가다가 발을 잘못 디뎌서 넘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며느리의 얼굴을 보니 얼굴도 어찌나 안 좋아진 건지 제 생각보다 며느리가 훨씬 더 마음고생을 많이 한 것 같았습니다.
왜 이렇게 야위었어? 영수가 아직도 그러고 다니니? 속 썩이는구나. 무슨 일이 있으면 나한테 말만 하렴. 너랑 나랑 같이 말하면 그래도 듣는 척이라도 하지 않겠니? 그러자 며느리는 울먹이면서 그 이후로 하나도 나아진 게 없다면서 사실을 털어놨습니다. 아들에게 어떤 사업인지 설명해달라고 하니 부동산 관련된 일이라며 자기가 부동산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과 동업하는 거니 걱정하지 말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는 일주일 전에 회사에 사표까지 쓰고 왔다면서요. 동업이라는 이야기에 저는 뒤로 넘어갈 뻔했습니다. 남편도 그렇게 호언장담을 하다가 동업하기로 했던 20년 지기 친구가 돈을 들고 도망가버리고 빚까지 남편 이름으로 남겨놔서 그 돈을 갚기 위해 저희 가족은 작은 집 전세로 이사를 간 적이 있었죠. 아들은 어렸을 적이니 자기 아빠가 어떤 사업을 했고 얼마나 집이 힘들었는지 제대로 느끼지 못했을 수도 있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회사까지 이미 그만둬 버렸다고 들으니 더 이상 알아서 하도록 내버려뒀다가는 자기 아빠와 똑같은 길을 밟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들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들에게 한 소리 하고 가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며느리는 그런 저를 말리면서 그러면 자기가 그냥 일러 바친 꼴밖에 안 된다며 나중에 들어오면 그때 다시 한번 잘 말해보고 상황이 나아지지 않으면 그때는 저에게 부탁한다고 하더라고요. 며느리의 말을 듣고 보니 일리가 있는 말 같아서 며느리에게 필요한 게 있으면 꼭 말하라고 신신당부하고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남편과 상의해 볼 수도 없는 노릇이니 혼자 다시 답답해하면서 마음을 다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그동안 봐온 며느리의 모습은 지혜로웠기 때문에 며느리가 잘 설득해 줄 거라고 아주 작은 희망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3일이 지나고 일주일이 넘어도 며느리에게서 아무런 연락을 받지 못했습니다. 무소식이 희소식이라는 마음에 참아보려고 했지만 도저히 가만히 기다리고 있을 수가 없어서 이번엔 반찬이며 구실도 생각하지 않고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아들의 집에 도착해 초인종을 누르려는데 안에서 큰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자세히 보니 문도 제대로 닫혀있지 않았습니다. 당신 이제 정신 차려. 이거 봐. 여기 우리 아기도 있어. 이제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책임감을 가질 때야. 당신 자꾸 이런 식으로 행동하면 내가 어떻게 당신을 믿고 아이를 낳고 키우겠어? 그리고 그 사업이라는 거 정말 믿을 수 있는 거 맞기나 해? 제대로 알아보고 회사도 그만두고 투자금까지 쥐어준 거야?
당신이 집에서 뭘 한다고 잔소리야. 그만해. 당신이 이렇게 잘 알지도 못하면서 잔소리만 하니까 내가 집에 안 들어오는 거 아니야. 그리고 같이 동업하는 사람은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야. 나를 속일 만한 사람이 절대 아니라고. 그건 내가 보증해. 그리고 나도 아이도 생겼으니 더 풍족하게 키우고 싶어서 사업도 해보고 그런 거지. 사람이 왜 이렇게 융통성이 없어? 그냥 내버려둬. 내가 당신보다 더 잘 알고 있으니까 쓸데없는 걱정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우리 아기 생긴 걸 아는 것보다 당신 사업하겠다고 회사 그만둔 게 먼저였어. 당신이 하고 싶은 걸 왜 아이를 방패 삼는 건데? 비겁하게 변명하지 마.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구체적인 계획은 있는 거야? 그만하자. 더 이상 너랑은 무슨 말을 못하겠다. 제가 듣다 못해 문을 열고 들어가 소리를 쳤습니다. 아니, 너 말을 왜 이렇게 하는 거니? 내가 널 그렇게 키웠어? 남도 아니고 너랑 평생을 같이 살 새아기가 아이까지 가졌는데 여전히 너는 네 생각만 하고 있구나. 그래, 믿을 만한 동업자라고. 네 아빠도 그렇게 믿을 만한 동업자라면서 몇십 년 지기 친구랑 그렇게 된 거 너 알고는 있니? 몇십 년을 알고 지냈어도 심지어는 핏줄로 이어져도 믿기 힘든 게 동업자야. 넌 그 동업자라는 사람 말만 믿고 사업을 벌이는 게 진짜 책임감 있는 짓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어디 네 아기까지 가진 아내한테 소리를 지르는 거야? 내가 널 잘못 키웠구나. 어머니, 아니 그게 아니라 무슨 오해가 있으신 거예요. 됐다. 그만해라. 더 이상 내 아들 못난 모습 보기 싫으니 이제 사업이고 뭐고 다 놓고 다시 회사로 복직해. 그게 책임감 있고 멋있는 가장이야. 아들은 제발 자기의 이야기를 들어달라며 저를 붙잡고 놔주지 않아 결국엔 아들의 이야기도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아들의 사업 이야기를 들으니 나름 현실성이 있는 것 같아 조금 마음이 누그러지려는 찰나였습니다. 며느리가 답답하다는 듯이 저에게 조합원이라고 다 성공하는 것도 아니고 토지가 얼마나 확보됐는지도 거기서 알려주지 않고 구체적으로 무언가를 제대로 알려주고 있는 게 하나도 없다면서 사기꾼이 아니면 사업 자체가 부실해 보인다며 걱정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아들에게 이것저것 물어보니 아들도 그건 아직 자세히 결정되지 않았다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제가 그럼 확실한 건 아니니 확실해지면 사업에 참여하는 건 어떠냐고 하니 그때는 이미 늦다면서 오히려 엄청 답답하다는 듯이 화를 내더라고요. 이미 그만큼 이야기를 했을 때는 늦은 밤이었습니다. 몇 시간이 지나도록 되돌아오는 대화에 저는 공인중개사를 하고 있는 지인에게 전화를 걸어 아들의 이야기를 모두 전해주었습니다. 그러자 제 지인도 이야기를 듣고 곰곰이 생각하더니 아무래도 그 사업으로 수익을 보려면 최소한 20년은 지나야겠다면서 아직은 너무 초기 단계라서 엎어질 확률도 너무 많고 그러다 보면 10년, 20년은 금방이라며 그 사업은 단기로는 절대 안 끝날 테니 기다릴 수 있으면 기다리라고 조언해 주더라고요. 하지만 그 이야기를 들은 아들은 끝까지 아니라며 제 지인이 잘 몰라서 저렇게 말한다고 고집을 부렸습니다. 그런 아들을 보니 가만히 놔둬봤자 며느리 말도 안 들을 것 같아서 임신한 며느리 몸조리도 돕고 아들도 감시할 겸 아들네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아들은 제가 들어오는 걸 한산코 거부했지만 며느리와 제가 밀어붙였어요. 다행히 제가 집에 들어와 감시하니 그래도 제 말을 듣는 척이라도 하더라고요. 아이가 6개월이 될 때까지 아들은 사고도 치지 않고 다시 회사로 복직도 했습니다. 며느리도 아이를 건강하게 낳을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 사이에 아들과 며느리도 많이 사이가 나아진 것 같아 저도 안심이 됐어요. 그런데 저녁쯤 잠시 사돈댁을 다녀온다던 며느리가 새벽이 되도록 연락도 없고 집으로 돌아오지도 않았습니다. 사돈댁에서 자고 오는 건가 물어보려 며느리에게 계속 문자며 전화를 해보았지만 아무런 답이 없었어요. 아들은 며느리의 행방을 알까 싶어 전화를 했는데 아들도 역시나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새벽 2시가 넘어서야 아들이 겨우 전화를 받았습니다. 저는 그동안 뭐 하느라 전화를 안 받았냐며 화를 내며 며느리는 사돈댁에서 자고 오는 거냐 물으니 아들은 말을 얼버무리며 그럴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거면 그런 거고 아니면 아닌 거지. 이 시간까지 자고 오는지 아닌지도 모르고 있으면 어쩌냐며 닥달을 하자 그제서야 자고 온다고 들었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 이야기에 저는 마음이 한시름 놓이며 아들에게도 얼른 집에 들어오라고 하자 아들은 오늘 밖에서 자고 간다며 걱정하지 말고 얼른 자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또 허튼 짓을 하고 다니는 건 아닌지 아들에게 잔소리를 하려다가 시간도 너무 늦고 그럴 힘도 남아있지 않아 그냥 알겠다고 하고 끊었습니다.
그런데 아들과 전화를 끊고 보니 며느리에게 메시지로 영상이 하나 도착해 있었습니다. 급하게 영상을 확인하려는데 며느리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저는 며느리가 사돈댁에서 잠들었다가 이제서야 깨서 저에게 전화를 한 거라고 생각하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며느리가 전화를 건 곳은 누가 봐도 바깥이었습니다. 밖에서는 비가 세차게 내리고 있었는데 며느리의 목소리와 빗소리가 반씩 섞여서 들려왔습니다. 그 소리에 저는 놀라서 무슨 일이냐고 물었더니 며느리는 아주 희미하게 살려달라는 말만 반복하다가 전화가 끊겼습니다. 저는 놀라서 며느리에게 다시 걸었지만 배터리가 다 된 건지 전화기가 꺼져 있다는 안내 음성만 들려왔어요. 급하게 며느리가 보낸 영상이라도 뒤져서 며느리가 있는 곳을 파악하려고 자세히 영상을 뜯어보았습니다. 쓰레기 소각장으로 보이는 곳이었는데 멀리 희미하게 보이는 간판 속 상호명에 의존해서 검색하여 며느리가 있을 것 같은 곳으로 택시를 타고 달려나갔습니다. 그곳에 도착하여 한참을 며느리를 찾다가 구석 한켠에 쓰려져 있는 며느리를 발견했습니다. 얼마나 오래 비를 맞은 것인지 피부며 입술색이 하얗다 못해 파랗게 질려가고 있더라고요. 저는 놀라서 바로 구급차를 불러 병원으로 며느리를 옮겼습니다. 구급차에서 보니 며느리는 온몸 여기저기에 긁힌 상처들이 많았습니다. 며느리의 손을 잡고 기도하려는데 손에 카메라가 쥐어져 있었습니다. 의식도 희미한 며느리는 얼마나 힘을 주고 있었는지 카메라를 빼내는데 한참을 애먹었습니다. 뭐가 담겨있길래 이렇게 정신도 제대로 못 차리는 와중에 손에 꼭 쥐고 있었는지 카메라에 담긴 앨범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카메라 속에는 믿을 수 없는 영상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그 영상 속에는 아들과 제 남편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들이 동업을 한다던 사람이 자신의 아빠였던 거예요. 아버지, 여기 개발되는 게 맞아요? 근처에 아파트도 있어서 상권도 좋다면서요. 근데 아파트는커녕 빌라도 없고 냄새만 진동하는데요. 그러게 말이다. 나도 이럴 줄은 몰랐는데. 아버지, 제대로 안 알아보시고 지금 일을 벌이신 거예요? 무언가 일이 잘못되었다는 걸 알아차린 아들과 남편은 한참을 빗속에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그걸 숨어서 카메라로 찍고 있다가 카메라를 가방 안에 넣어 숨기고 남편과 아들 앞에 나섰어요.
여보, 아버님, 그렇게 호언장담을 하시더니 결과가 이거예요. 아무리 봐도 사기인 것 같으니까 얼른 경찰에 신고라도 해서 범인을 잡아요. 지금 다 같이 경찰서로 가요. 얼른 정신 차리세요. 사기당한 거 맞아요. 네가 뭘 안다고 떠들어. 아무것도 모르면 구석에 가만히 있기나 해. 당신 여기는 어떻게 따라온 거야? 얼른 집으로 돌아가. 안 돼. 절대 못 돌아가. 여기서 그만두면 차라리 돌이킬 수라도 있을 거야. 얼른 범인 잡아야지. 여보, 정신 차려. 이건 정말 아니야. 흐릿하게 소리만 들려왔었는데 며느리를 누군가 밀친 건지 몇 번 몸이 부딪히는 소리가 나더니 며느리가 바닥에 넘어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크게 넘어져 며느리가 잠시 의식을 잃는 듯하자 아들과 남편은 겁이 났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의논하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렸습니다. 며느리가 살려달라고 희미하게 말했지만 결국 아들과 남편은 며느리를 두고 그 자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며느리는 그 장면이라도 제대로 찍기 위해 가방에 넣은 카메라를 꺼내 자기를 버리고 도망치는 두 사람의 뒷모습을 찍었고 바로 그 영상을 겨우 저에게 전송한 것이었습니다. 며느리에게 제가 죄인이 된 것 같은 마음으로 병원에 도착하니 다행히 저체온증 말고는 크게 다친 곳도 없었고 뱃속의 아기도 무사했습니다. 며느리를 입원시키고 일단 필요한 것들을 챙기기 위해 집에 잠시 다녀왔습니다. 집에서 며느리 짐을 챙기고 있는데 오늘 안 들어온다던 아들이 비밀번호를 치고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것도 제 남편과 함께요. 그 모습에 애써 표정 관리를 하며 잠시 친구가 병원에 입원했다고 해서 급하게 병문안을 가야겠다고 하고 빠져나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눈치를 챈 건지 제 뒤통수에다 대고 오싹하게 말하더라고요. 이 시간에 병문안을 가는 걸 어떻게 믿어요? 신발에 진흙이 많이 묻으셨네요. 다 알고 계시는 거죠? 그 여자 살아있어요? 그 말을 듣자 더 이상 제 아들이 아닌 그저 하나의 악마처럼 보이더라고요. 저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실망감과 두려움에 처음으로 아들의 얼굴에 손을 올렸고 저를 붙잡으려는 아들을 밀치고 그 길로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그때 정말 깊게 생각도 하지 않고 곧장 경찰서에 신고했어요. 그리고 제가 알게 된 사건과 영상을 보여주었고 남편과 아들은 체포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재판을 통해 아들과 남편은 징역형을 받게 되었고 아들은 어떻게 자기보다 며느리를 더 생각할 수 있냐며 저를 원망했지만 그 모습을 보고 오히려 더 마음을 비울 수 있었습니다.
사돈댁은 뒤늦게 사건을 알고 엄청나게 충격을 받으셨고 저는 고개를 들지 못하고 죄송하다는 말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며느리가 먼저 자기가 살아있는 건 제 덕분이라며 오히려 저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하자 이렇게 착하고 심성이 고운 사람에게 남편과 아들이 대체 무슨 짓을 벌인 건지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후로 며느리와 아들은 당연히 이혼 절차를 밟았고 이번만큼은 아들은 고개를 들 자격도 없다며 크게 꾸짖고 며느리가 원하는 대로 모든 정신적 치료비와 양육비 그리고 위자료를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남편과는 더 이상 얼굴을 볼 자신이 없어 이혼을 했어요. 결국에 아들이 그렇게 된 것도 남편이 아들을 꼬여내어 그런 거니까요. 재벌은 남 못 준다지만 아들까지 무책임하게 일에 끌어들이고 멀쩡했던 아들의 가정까지 파탄을 내버리고서도 자기가 무슨 잘못을 했냐며 뻔뻔하게 나오는 모습을 보니 싫다 못해 오히려 불쌍해지더라고요. 어쩜 그렇게 자기 생각에만 사로잡혀서 잘못도 인정하려 들지 않고 자기 생각만 내세우는 모습을 보니 더 이상 말조차 섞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 혼자 살면서 가끔씩 며느리가 찾아와 손주를 보는 것을 낙으로 살고 있네요. 이제는 며느리가 아니지만 새로운 딸을 들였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든 일 모두 잘 버텨내시길 바라겠습니다.